마시면서 양손 하늘 위로 우르드바 하스타아사나. 내쉬며 양손 발 옆 이마 정강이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고개 들고 가슴 앞으로 아르다 우타나사나. 무릎을 살짝 굽혀 내쉬며 jump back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면서 up dog 가슴 끌어올리고 다리를 뻗어냅니다. 내쉬면서 down dog 아르무카 스바나아사나. 내쉬는 호흡에 두 발을 무겁게 눌러줍니다. 길게 호흡해서 팔과 다리, 척추 전체를 뻗어내보세요. 이제 시선 손 사이 무릎 살짝 굽혀 가볍게 점프로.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우타나아사나. 마시면서 양손 하늘 위로 시선 엄지손가락. 내쉬면서 차렷 자세. 마시면서 상체 뻗어 올리며 양손 하늘 위로. 내쉬면서 우타나아사나 깊게 숙여줍니다. 마시며 고개 들고 어깨도 펼쳐내요. 무릎 살짝 구부려 뒤로 jump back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다리 뻗어서 무릎 살짝 떼어내세요. 내쉬는 숨에 down dog. 숨 셋, 둘, 하나. 시선 손 사이 무릎 살짝 구부렸다가 가볍게 손 사이로 점프. 마시며 고개를 들어주고 내쉬면서 이마 정강이, 마시면서 상체 위로, 양손 하늘 위로. 내쉬면서 손 풀어 타다아사나. 브룩샤아사나. 오른발을 왼쪽 허벅지 안쪽에 대어주세요. 양손은 몸 앞에 깍지를 끼고 마시면서 팔을 하늘 위로 쭉 뻗어내고 호흡 한번 비웁니다. 마시면서 가슴을 높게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backbending, 턱은 당겨주고 가슴을 밀어 올리면서 몸을 조금씩 젖혀내세요. 골반도 끌어올리고 가슴도 높게 팔은 귀 뒤로 넘겨봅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 하늘 위로 몸을 세워주고 호흡 한번 비워주세요. 양손 가슴 앞에 나마스테 차렷 자세. 반대쪽 왼발을 허벅지 안쪽에 대어주고 양손 깍지 숨 마시며 하늘 위로 몸을 쭉 끌어올립니다. 숨을 비워냈다가 마시면서 발에서부터 몸을 길게 끌어올려 가슴 위로 내쉬는 숨에 뒤로 넘어갑니다. 허벅지, 골반, 가슴, 몸 앞면 전체를 넓게 펼쳐주고 팔을 강하게 뻗어보세요. 가슴 들어 올리면서 몸을 조금씩 뒤로. 이제 마시는 숨에 상체를 세우고 호흡 한번 비웁니다. 양손 나마스테 타다아사나. 마시는 숨에 다시 수리야 A로 양손 천장. 내쉬면서 상체를 끌어내려요. 길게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고개를 들고 멀리 한번 보았다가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는 숨에 up dog 가슴을 끌어올려 주세요. 내쉬는 숨에 뒤꿈치 바닥에 아도무카스바나아사나. 가능한 복부를 당긴 상태에서 갈비뼈로 호흡해보세요. 들숨에는 등까지도 넓혀봅니다. 이제 시선 앞을 바라보고 가볍게 손 사이로 점프. 마시면서 고개를 들어주고 상하체를 다 펴세요. 내쉬면서 정수리 발등 가까이 끌어내립니다. 마시면서 양손 하늘 위로 척추를 최대한 위로 길게. 내쉬면서 타다아사나. 이제 무릎을 살짝 굽혀서 오른발을 뒤로 보내 발목 주변에서 양손 깍지. 마시며 가슴과 어깨를 활짝 열고 내쉬며 상체를 바닥과 수평하게. 이제 거기서 발을 하늘 위로 차올립니다. 활자세. 활시를 당기듯 팽팽하게 발을 천장향에 끌어올리며 가슴과 어깨를 열어주세요. 왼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오른발을 힘껏 차올립니다. 이제 마시며 올라와주고 호흡 한번 비워냈다가 타다아사나로 풀어냅니다. 두 무릎 살짝 다시 굽혀 왼다리를 뒤로 양손 발목에서 깍지를 단단히 끼우세요. 숨 마시며 가슴을 열어주고 내쉬면서 복부가 바닥과 수평. 마시면서 가슴 열어주고 내쉬면서 발을 하늘 위로 멀리 차올리세요.
오른발은 단단히 버텨주고 왼발은 하늘 향해 멀리 뻗어내 가슴과 어깨, 허벅지 앞쪽까지 시원하게 펼쳐줍니다. 이제 마시면서 가슴 들어 올라오고 숨 비웠다가 타다아사나. 이제 수리야 B로 넘어갈게요. 마시면서 의자 자세, 엉덩이 깊게 앉혀주고 척추는 세워 우카타아사나. 내쉬면서 다리 펴고 상체 끌어내려 우타나아사나. 마시면서 가슴 들어주고 내쉬면서 차투랑가 팔꿈치 구십 도. 마시면서 up dog, 가슴 끌어올리고 어깨 펼쳐냅니다. 내쉬면서 down dog. 오른발을 손 사이에 왼발은 세워서 준비하고 마시면서 양손 하늘 위로 시선 엄지손가락 따라갑니다. 양손 바닥 짚고 오른발 뒤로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면서 up dog, 손 강하게 밀어내보세요. 내쉬면서 down dog. 이제 손 사이에 왼발 가져오고 오른발은 세워볼게요. 마시면서 상체 골반 위에 곧게 끌어올려 warrior one. 손 바닥을 짚고 왼발 뒤로 보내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면서 up dog, 발등 손바닥 눌러서 씁니다. 내쉬면서 down dog. 숨 셋, 둘, 하나. 시선 앞쪽, 소리 없이 가볍게 점프로 손 사이. 마시며 고개를 들어주고 내쉬며 우타나아사나. 마시면서 깊게 안고 우카타아사나. 내쉬면서 타다아사나. 마시면서 다시 이어가요. 우카타. 무릎 튀어나오지 않게 상체 세우고 내쉬면서 길게 아래로 우타나아사나. 마시면서 고개 들고 척추를 앞으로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면서 up dog 끝까지 열어냅니다. 내쉬면서 down dog.
시선 앞에 오른발 손 사이, 왼발 세워 마시면서 양손 하늘 위로 비라바드라사나 원. 내쉬는 숨에 손바닥 짚고 오른발 빼서 차투랑가 단다. 마시면서 up dog. 복부부터 턱 끝까지 길게 늘려줍니다. 내쉬면서 down dog. 왼발 손 사이 가져오고 마시면서 warrior one. 척추 길고 곧게 세워보세요. 손 바닥을 짚고 왼발 빼서 내쉬며 팔꿈치 구십 도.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숨 셋, 둘, 하나. 시선 앞으로 무릎 살짝 구부려 점프로 마시며 고개 들어보고 내쉬면서 아래로 숙여 내립니다. 마시며 깊게 앉아 상체는 세워주세요. 우카타아사나. 내쉬면서 타다아사나. 계속 이어가요. 마시며 우카타. 다리 한쪽 조여주고 내쉬면서 우타나. 엉덩이 천장 향해 밀어내요. 마시면서 척추 앞으로 뻗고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면서 up dog 우르드바 무카 스바나아사나. 내쉬면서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오른발 손 사이 마시면서 골반 위에 상체를 세워요. 복부를 당겨줍니다. 내쉬며 유지. 오른무릎 직각 상체를 끌어올려요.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조금 더 깊숙이 앉고 왼다리를 뻗은 상태. 이제 내쉬면서 warrior three로 이동합니다. 오른발의 무게중심을 실어주고 상체는 정면으로 뻗고 왼다리는 뒤쪽으로 뻗어냅니다. 팔은 가능하면 귀 옆, 척추 앞으로 다리를 뒤로 뻗어내요.
배를 끌어당겨요. 허리 꺾이지 않게. 이제 양손 골반 잡고 마시며 왼다리를 가슴 앞으로, 내쉬며 그 왼다리를 높게 뻗어요. 어깨와 가슴을 활짝 열고 왼다리 끌어올려 호흡합니다. 두 다리를 강하게 뻗어냈다가 다시 두 무릎 구부려 warrior three로 넘어가고 왼발을 멀리 천천히 내려서 마시는 숨에 warrior one. 양손 땅을 짚고 오른발 빼서 내쉬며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반대쪽 똑같이 이어가요. 왼발을 앞으로 가져오며 마시는 숨에 warrior one으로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한 번 더 깊게 앉고 들이쉴 때마다 상체를 곧게 세우고 이제 내쉬는 숨에 앞으로 상체를 뻗어 warrior three. 골반 수평 맞추고 손끝과 발끝이 앞뒤로 멀어지도록 휘지 않게 단단히 앞뒤로 뻗어냅니다. 양손 골반 잡아 마시며 오른 무릎을 가슴 가까이, 내쉬며 발끝 멀리 뻗어내요. 왼다리도 강하게 뻗어내려주며 가슴을 끌어올리고 어깨를 활짝 열어냈다가 두 무릎 살짝 구부려 내쉬며 다시 warrior three. 오른발 멀리 내려놔 마시며 warrior one. 손 바닥을 짚어 왼발 빼서 내쉬며 차투랑가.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포즈로. 이제 시선 앞에 가볍게 점프로 들어오고 마시며 등을 뻗고 내쉬며 끌어내리세요. 마시면서 깊숙이 앉아 우카타아사나, 시선 엄지손끝. 내쉬면서 타다아사나.